퇴사는 누구나 한 번쯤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입버릇처럼 언제 그만두지? 이런 생각을 한번 했거든요. 근데 퇴사를 언제 하지? 퇴사하고 뭐 할까? 이 생각을 대부분 했는데요. 퇴사를 해보니까요, 정말 중요한 게 따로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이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퇴사중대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반드시 제가 퇴사 준비는 해야 된다고 했어요. 진짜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거든요. 어설프게 나와서 내 옆에 지인이 뭐든 하니까 뭐 나도 그 정도는 하겠지? 뭐 이런 생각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내 옆에 있는 친구들, 지인들과 나는요, 자산 규모도 다르고 뭐 성향도 다르고 역량도 다르고요, 다 달라요. 그냥 직장만 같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친한 지인이 퇴사를 해서 평균적으로 이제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나도 꼭 그렇게 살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무작정 나왔다가 정말 밥도 못 먹을 수 있는 게 지금 퇴사의 사실 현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퇴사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준비를 그만큼 저는 타이트하게 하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회사를 다닐 때 가장 하기 싫은 것 중에 하나가, 저 같은 경우는 뭐 팀장님이나 임원분들한테 직접적으로 1대1로 보고하는 자리였어요. 진짜 생각만 해도 그게 너무 싫어요. 그러니까 그게 싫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귀찮잖아요. 준비할 게 많다는 거예요. 팀장님은 뭐 김 과장 이거 오타 뭐야? 뭐 이러고, 상무님은 야, 이 전략 갖고 되겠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전략 갖고 뭐라고 하고. 그러니까 그 미팅 들어가기 전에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에너지의 모든 것을 미팅 시간 위에서 활용하는 거죠. 안 하면은 욕을 바가지로 먹잖아요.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퇴사를 하려면 이런 미팅이 매일 있다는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준비해야 돼요. 그래야지 버틸 수 있고, 그 정도가 돼야지 앞이 보이는 생각과 행동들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해결 방안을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꼭 퇴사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직장을 다녀야 되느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 장기적인 목표 중에 하나가 퇴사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 결정을 조금 더 뒤로 미루고요. 지금은 뭐든 돈 버는 경험을 해보는 게 좋아요. 뭐 위 영상에서 제가 공무원분들이 퇴사를 고민하는 이유 두 가지 중 하나가 바로 경제적 보상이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꼭 공무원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직장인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시청해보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퇴사를 고민한다는 거는 뭐 많은 이유들 중 하나인 경제적 보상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것을 일단 어떠한 방법으로든 해결하려고 해야 돼요.
공무원이라서 뭐 나는 투잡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 다 알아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근데 그런 식의 생각이면요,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계속적으로 자신의 현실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 말고는 나머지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공무원을 내가 만약에 택했다는 거는 조금 더 남들보다 보수적인 선택을 했다는 거잖아요. 물론 개인의 성향의 영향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런 성향과 보수적 선택을 한 내 자신이 엄청난 변화를 한 번에 가져올 수 있을까요? 역량의 문제가 아니라 특별한 터닝 포인트가 있지 않는 이상 거의 그러지 못해요. 왜? 우리의 잠재의식, 무의식 속에 내가 이거를 해도 될까라는 question을 계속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공무원이든 공공기관이 있든 뭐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모든 직종과 상관없이 퇴사를 한 번이라도 생각한 사람들이라면요, 제가 봤을 때, 지극히 평범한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하고 지금 바로 해야 될 거는 바로 경험인 것 같아요. 경제적 보상이 문제면 이 부분이 해결되면 그 다음 스텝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좀 너무나 많은 매체들이 투잡 이야기를 진짜 많이 해요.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투잡 힘들죠. 공무원이 투잡하면 안 돼서 안 하는 거죠. 우리가 몰라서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말이 맞아요. 투잡을 하면 안 돼서 안 하는 건 맞는데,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내 인생이 변화가 없잖아요. 그러면 일에 지장을 주지 않는 선에서 내가 한번 무엇이든 시도해보는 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내 삶이 변화돼야 되잖아요. 그 시도가 누구는 스마트 스토어가 될 수도 있고, 누구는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누구는 커리어를 활용한 전자책이 될 수도 있고, 요즘에 뭐든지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 시대예요. 결국 이러한 상황에서 문제는 명확한데 나는 그냥 공무원이야, 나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야, 이 생각 하나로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으면 결국 이 생활을 이어가든 아니면 박차고 퇴사해서 정말 현실의 추위를 차갑게 느껴보든 둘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영리해져야 돼요. 회사 일을 하지 말고 다른 일을 하세요가 아니라 일과 시간 이후에 나만의 시간을 만들어서 내 이야기와 나의 경험을 지금 하나씩 차곡차곡 만들어 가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퇴사라는 결심을 우리가 딱 했을 때 거기에 가속이 붙을 수가 있어요. 반드시 해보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요, 부업으로 또 투잡으로 월급 외에 단돈 10만 원에서 50만 원 벌 수가 있는 거죠. 뭐 10만 원에서 50만 원 그거 벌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까짓 것밖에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생각부터 우리가 변화시켜야 돼요. 우리가 직장에서 받는 월급 말고 매달 50만 원 정도를 내 소득으로 또 번다? 지금 2023년 최저임금이요, 9,620원이에요. 하루에 3시간씩을 일한다고 했을 때 28,860원, 거기에 20일을 휴일 제외하고 일한다고 했을 때 매월 57만 7천? 한 600원 정도? 요 정도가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직장 퇴근한 다음에 매일 3시간 최저시급으로 20일 동안 술 한잔 안 먹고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내가 무언가를 하면은 일하면서 받을 수 있는 돈이 한 57만 7천 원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최저시급의 일만 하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됐던지 간에 시작을 이렇게라도 해보면서 아, 진짜 돈 버는 게 장난 아니네, 월급에. 이걸 한번 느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작은 경험들이 계속 쌓이면 계속 50만 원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월급은 물가 상승률 정도만 그 정도만큼 상승하지만 내 부가적 수입은 내 경험적 요소가 증가될수록요, 가치가 up이 돼요. 물론 이 가치를 높이는 일의 종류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거는 추후에 한번 다뤄볼게요. 정말 공무원이라서 나 죽어도 못하겠어요. 우리 직장 투잡 엄청 검사하거든요. 이런 분도 계시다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부모님이나 가족들 이름으로 뭐 스마트 스토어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전자책도 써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SNS 등을 꾸준하게 뭔가를 올려봐서 거기에 성취를 또 느낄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직장에 다니고 있다는 거는 취업에 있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내 취업 이야기를 블로그에다가도 기록해 볼 수 있는 거죠. 저도요, 이 생각을 변화시키는데 정말 2년에서 3년이 걸렸어요. 전자책 하나만으로 한 달에 이제 100권이 넘게 판매가 되는 것을 보면서 아, 내가 정말 안 해서 못했던 거지 하면 되는구나, 이런 걸 좀 느꼈거든요. 이 내용은 제가 추후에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정말 할 것들이 많아요. 지금 일단 돈이 되느냐 안 되느냐도 생각하지 말고요. 지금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중에 단 한 분이라도 오늘 실천할 행동 단 하나, 이것만 작성해 보시더라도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퇴사 관련된 영상, 요 위에 영상부터 두 개를 시청해 보신 다음에 퇴사 준비를 진짜 내가 해야 되는구나, 이것부터 먼저 제대로 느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내 상황에서 지금 부가적인 수업을 늘릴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그걸 적어보세요. 블로그든 유튜브든 요즘 정보는 너무 널려 있잖아요. 내 인생인데 이 정도의 관심은 당연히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꼭 리스트를 작성해 보시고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직장인의 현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빠른 퇴사중대장의 이야기 함께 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